너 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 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전쟁 위기 고조를 통한 냉전 분위기 조성에 목숨을 건 국민의힘이 패닉에 빠졌다. 지난 오바마 행정부와 마찬가지로 북한을 마구 압박해서 굴복시키겠다는 이른바 민주당의 전략적 인내 정책이 마침내 폐기된 것이다. 삼십 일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가 완료했다고 밝힌 대북 정책 청사진에 따르면 새 전략은 트럼프의 일괄 타결, 이른바 빅딜과 오바마의 전략적 인내 중간 지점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지난 민주공화 두 행정부의 북핵 문제 해결 전략들이 모두 실패했음을 인정한 것이다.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은 우리의 목표는 한반도 비핵화라고 밝히면서 지난 민주공화 네 번의 정권이 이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일괄 타결을 이루는 데 초점을 맞추지 않을 것이며 전략적 인내에도 의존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다. 이 같은 백악관의 입장은 기존 민주당의 대북 전략인 압박과 제재를 통한 북한의 굴복을 일방적으로 요구하는 방침에서 트럼프와 북한이 이뤄낸 성과를 최대한 수용하겠다는 방침을 밝힌 것이어서 매우 이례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실제로 오바마 행정부는 북한이 전향적인 태도를 보이기 전까지 사실상 아무것도 하지 않는 정책을 취했고 그 결과 북한 문제가 미국 외교의 최우선 순위에서 밀렸고 그 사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을 개발할 시간을 벌어줬다는 비판을 받았다. 오바마 행정부의 외교 무능을 인정하고 사실상 트럼프 체제 하에서의 대북 협상 경험과 성과는 존중하겠다는 입장도 재확인했다. 사키 대변인은 이날 큰 틀의 기조만 소개했을 뿐 구체적인 설명은 하지 않아서 향후 경제 제재 등 적대적 정책 철회를 요구하고 있는 북한과 합의를 도출해낼 방안에 이목이 집중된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날 보도에서 미국 고위 당국자의 말을 인용, 비핵화라는 궁극적 목표와 함께 특정 조치에 대한 완화책 제시에 신중하고 조절된 외교적 접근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다. 이는 이천십팔 년 싱가포르 합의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합의 취지를 최대한 살리면서 일정한 상응 조치 시행의 여지를 둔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진다. 즉 바이든 행정부가 북한의 제의에 드디어 답변을 하게 될 것이며 문제는 어느 정도 용인의 한계를 둘 것인지만 남았다는 평가가 나온다. 실제로 워싱턴 포스트는 바이든 행정부가 전임 행정부의 노력을 모두 무시하지는 않고 있다며 트럼프 행정부에서 대북정책 특별대표를 맡았던 스티브 비건 전 국무부 부장관 등 대북 협상 경험을 쌓은 전직 관리들과 접촉했다고 전했다.
실제 이번 대북정책 과정에서 트럼프 전 행정부를 비롯한 이전 행정부 관계자들과 협력했다고 사키 대변인은 덧붙였다. 또한 한국을 비롯해 중국, 일본 등 관련 국가도 긴밀하게 협의했다. 한 달 전인 사월 초엔 미국 아나폴리스 해군사관학교에서 서훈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설리번 보좌관, 기타무라 시게루 일본 국가안보국장 등 한미일 삼자 회담을 진행하고 대북 정책 등을 조율한 바 있다. 오월 이십일일엔 문재인 대통령을 워싱턴으로 초청해 두 번째 대면 정상회담을 갖는다. 한반도의 대화 분위기가 재개될 것이라는 청신호가 미국으로부터 날아오면서 청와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분위기다. 오는 이십일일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반도 평화를 약속하는 깜놀 희소식이 나올 거라는 기대에 찬 관측도 있다. 반면 남북대화 교착의 책임을 물어 청와대의 외교 무능 공세를 펴왔던 국민의힘 측으로서는 미국의 대북 유화 조치와 대화 재개 움직임에 대량 난감한 처지가 됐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